천연 발효제로 만든 빵들이 매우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. 멕시코 전통 음식 또띠아와 강화인삼과 송노랑 고구마를 이용해 만든 화과자 해노랑도 눈에 띕니다. 모두 인천에서 만들어지는 식품들로 제십일 회 식품안전의 날을 맞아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. 한편 행사가 치러진 인천 종합문화예술회관 국제회의장에서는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식품, 건강한 미래라는 슬로건 아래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. 행사에는 김진영 정무부 시장이 참석해 인천에는 타 시도보다 식품 관련 업체가 많아 더욱 각별한 관리가 필요하다며 식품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련 단체와 공무원들이 하나가 돼 관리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.
우리 인천광역시에서는 다른 광역시보다 많은 만 천이백여 개소의 식품 제조, 가공 및 판매업소가 있습니다. 효율적인 위생관리 및 제조업체의 자율적 위생관리 수준을 향상토록 선진관리 시스템이 정착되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이날 기념식에는 식품 안전을 위해 힘써온 이들을 위한 시상이 이어졌으며 시민을 위해 건강한 식품을 생산하겠다는 식품 제조업체들의 결단식도 진행됐습니다. 이 년 연속 식중독 예방 우수기관으로 선정됐던 인천시. 그 명성이 오늘의 행사를 통해 계속해서 이어지길 기원해봅니다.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.